이제 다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더욱 찬송하리이다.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의, 곧 주의 의만 진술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사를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수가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대사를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우리에게 많고 심한 고난을 보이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며 땅 깊은 곳에서 다시 끌어올리시리이다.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새날과 새 아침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저희들의 경배와 찬송을 받아주시고 저희들에게 말씀 베풀어 주시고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저희가 늙어 백수가 될 때도 죄를 버리지 마시며 저희가 주의 힘을 장래에 전하고 주의 능을 모든 후대 자손들에게 전하기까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버리지 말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돌이키사 저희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더욱 저희들을 창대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지금 통과하고 있는 이 재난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께서 저희 자녀들과 저희 교회를 안전하게 평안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을 다시 이끌어 올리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말씀 전파를 위하여 사용하시는 저희 자손들과 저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 부르시겠습니다. 새 찬송가는 사백구십칠 장입니다. 이백칠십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좋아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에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좋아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옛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좋아. 삼 절 이 말씀 들은 사람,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새 노래 옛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좋아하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십칠 장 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칠십칠 면 역대하 십칠 장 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역대하 십칠 장 칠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저가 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 방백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저희와 함께 레위 사람 스마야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헬과 스미라못과 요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야 등 레위 사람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요람을 보내었더니 저, <coughs> 저희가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성읍으로 순행하며 인민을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유다 사면 열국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며 블레셋 중에서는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도 짐승떼 곧 수양 칠천칠백과 수염소 칠천칠백을 드렸더라. 여호사밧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채와 구고성을 건축하고 유다 각성의 역사를 많이 하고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한 군사를 두었으니 군사의 수요가 그 족속대로 이러하니라. 유다에 속한 천부장 중에는 아드나가 으뜸이 되어 큰 용사 삼십만을 거느렸고 그 다음 장관 여호하난이니 이십팔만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시그리 아들 아마시아니 저가 저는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자라 큰 용사 이십만을 거느렸고 베냐민에 속한 자 중에 큰 용사 엘리아다는 활과 방패를 잡은 자 이십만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여호사밧이라. 싸움을 예비한 자 십팔만을 거느렸으니 다 읽으시겠습니다. 이는 다 왕을 섬기는 자요 이외에 또 온 유다 견고한 성에 왕이 군사를 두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새벽기도에 참석하신 여러분, 가족들을 축복하며 평강의 복이 임하기를 기원하며 샬롬 선포하시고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화요 새벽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의 긍휼과 축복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믿음 갖고 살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그 뜻 받들어 살아가는 삶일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되는가? 요사밧 왕이 조그만 나라 남왕국 유다의 왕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을 베풀어 주시니 나라가 융성하고 그리고 군사력, 정치력, 외교력이 강성해지고 그리고 왕위가 든든히 서가고 온 나라가 외침에 두려움이 없이 평안히 살 수 있게 되었으니 정말 요사밧 왕은 복을 받은 사람이죠. 우리에게도 그렇게 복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져 있습니다. 어떻게 남왕국 유다가 그렇게 강력한 나라가 되었는가? 그 비결이 오늘 본 말씀 구 절에 나옵니다. 자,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저희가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성으로 순행하며 인민을 가르쳤더라. 저희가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성읍으로 순행하며 인민을 가르쳤더라. 그것이 나라의 융성의 비결이었습니다. 근데 누구를 보낸 거예요? 여기 저희가 누굽니까? 왕이, 요사밧 왕이 세 부류의 사람을 보내었어요. 첫째는 방백들, 둘째는 레위인들, 셋째는 제사장들입니다. 방백들은 나라의 지도자들이죠.
레위인들은 특별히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선택을 받은 일꾼들입니다. 제사장들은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인데, 그렇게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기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온 나라 온 성을 순행하며 인민을 가르쳤던 것, 그것이 바로 나라의 태평성대를 누리게 된 비결이었어요. 그러면 이것을 여러분이 가정에 한번 적용을 해보세요. 여러분의 교회에 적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고 우리의 모든 교들 지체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서 우리가 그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 살아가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가정은 융성하고 교회는 부흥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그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방백들하고 레위인들하고 제사장들이 온 성을 다니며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쳤다, 율법책에 말씀을 가르쳤다 했을 때 뭘 가르친 걸까요? 율법에 관한 지식들을 가르친 것이 아니고 율법에 나온 말씀들을 가르친 것이요. 말씀 자체를 가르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무엇일까? 저는 크게 두 가지라고 봅니다. 하나는 하가다, 다른 하나는 할라카. 이 유대인의 그 가르침의 큰 두 가지 내용이에요. 할라, 할라카와 하가다, 하가다와 할라카. 하가다는 성경에 나와 있는 내러티브를 가리킵니다. 이야기들이죠. 어, 할라카는 성경에 나오는 계명들을 가리킵니다. 성경에 보면 크게 두 가지가 나오잖아요. 출애굽기를 예를 들어서 보면 출애굽기에 하가다가 나오고 할라카가 나옵니다. 하가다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이야기, 출애굽, 하나님이 그 능력으로 히브리 노예들을 구출해 내셨다. 이게 바로 하가다죠. 그리고 할라카가 나옵니다. 십계명과 율법들을 줘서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그 계명을 가르쳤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또 교인들에게 가르치고 구역 식구들에게 가르치고 할 때 그 가르침의 초점이 결국 두 가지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가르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위대하신 분인지, 높고 위대하신 능력 많으신 하나님이신가를 깨우쳐서 그 하나님을 위하는 믿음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할라카, 하나님의 백성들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서 하나님이 뜻받들어 살게 하려고 가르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장로로서, 교역자로서, 구역장으로서 말씀을 가르칠 때 항상 그 두 가지를 의식하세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 그것이 바로 하가다와 할라카입니다. 출애굽기 예를 들었지만 성경 어디를 봐도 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해주신 일, 하가다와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할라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그래서 자기들을 애굽에서 구출해내어 이스라엘 나라를 세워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하고 그 능력을 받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될지 그 길을 가르쳐 준 거란 말이죠. 그 하가다와 할라카를 다른 말로 요약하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뜻을 가르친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뭔가를 가르칠 때 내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전파하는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는가를 점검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 세월이 흐르면서 나이가 들어갑니다. 또 나이가 들면서 머리에 서리가 내리죠. 백수가 된단 말이지. 백수가 되면 이제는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중단해도 되는가? 은퇴도 되는가? 그렇지 않죠, 여러분. 세상 직업에는 은퇴라는 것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데는 은퇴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마지막 숨을 내몰아 쉴 때까지 지속돼야 될 사명이죠. 그래서 우리가 시편의 다윗처럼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일 편 십칠 절 십팔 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사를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수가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하나님이 우리가 어머니 모태에서 나올 때로부터 우리를 안아 하나님이 품으셨어요. 그래서 어려서부터 교훈하시고 깨우쳐 주셨습니다. 이제 세월이 흘러 내가 나이 들었을 때 그때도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수가 될 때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머리는 백수가 되고 몸에는 힘이 빠져서 하루하루 내 삶을 영의 나이가 벅차게 느껴질 그때라도 우리가 가르치고 전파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주의 힘, 주의 능 아닙니까? 그것이 바로 하가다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출애굽 구원 역사를 이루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십자가 부활로 인류를 죄악과 멸망에서 구출해 내셨는지 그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을 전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우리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될지 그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길, 그걸 가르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명자로 삼아주신 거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부지런히 가르치고 전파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교우들에게, 불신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능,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길, 주의 능과 주의 뜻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늙어 백수가 될 때도, 그리고 내가 노구가 되어 힘이 빠졌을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사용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도 여호사밧처럼 말씀을 가르쳐 흥왕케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주의 능을 믿게 해주시고 주의 뜻을 행케 하여 주시옵소서. 영생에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긍휼과 권능의 손으로 붙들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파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중국 선교를 하시는 박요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저희 가족과 자녀들에게, 저희 교회와 지체들에게, 저희 이웃과 땅끝까지 하나님의 능하신 일, 하나님의 행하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영광을 전파하게 하여 주시옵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길을 가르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인생과 저희들의 가정과 저희들의 교회를 부흥케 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 땅, 이 나라, 그리고 두고 온 고국에 하나님께서 평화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